자, 요즘은 한 가지 재능만 갖고 살기 어려운데요. 아, 예를 들면 귀엽고 깜찍하고 다재다능한 멀티플레이어, 저 이종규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오늘은요, <laughs> 꿩 먹고 알 먹고 종규 보고 실속까지 잡는 팔방미인 아이디어만을 모아봤습니다.
그럼요, 예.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오, 분위기.
해도 해도 티 안 나는 유리창 청소.
이러다 하루 종일 걸리겠습니다.
에? 아니, 아무리 귀찮아도 그렇지 무슨 청소기로 유리창 청소를 한다 그러세요?
이 청소기로 먼지와 물기 제거까지 한 번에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예? 청소기로 유리창 청소를 한다고요?
어, 뭐 먼지가 더 묻지 않을까요?
청소기로 유리창을 닦는다. 보통 납득이 가지 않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청소기를 몇 번만 쓱쓱 밀었는데
오, 정말 깨끗해졌네.
오호. 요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먼지 잡는 건 기본, 물걸레질은 필수. 이름하여 물먹는 청소기. 일단은 청소기의 기본인 먼지 잡기부터 방바닥에 흘린 주스도 물먹는 청소기로 쓱 밀고 확인을 해봤는데요. 보다시피 뽀송뽀송합니다. 이뿐이라 겨울철 눈 비만 왔다 하면 만신창이 되기 십상인 현관 바닥도 깔끔하게, 거기다 이젠 욕실 바닥에서도 미끄럼 탈 일 없다 이겁니다.
정말 신통방통하네.
신통방통하네요.
근데 말이죠, 이렇게 청소기에 맨날 물을 먹이다 보면은 나중에 청소기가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
일반 청소기는 먼지 봉투가 있어서 물을 흡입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 청소기는 먼지 봉투 대신에 물 필터가 있어서 물을 마음대로 흡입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물 먹는 청소기의 비밀, 물 필터. 흡입구에서 진공으로 우유를 쫙 빨아들이면 물통 안에 우유가 가득 찬 거 보이시죠?
일곱 개의 구멍을 통해 물이 공급됨과 동시에 강력하게 빨아들이기 때문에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물호스로 연결된 필터에서 항상 깨끗한 물이 발사. 필터 양쪽에 달린 와이퍼가 물기를 닦아줘 미세먼지 제조 공장이던 진공청소기가 오히려 미세먼지를 잡아준다는데요. 확인 들어갑니다. 먼저 대기 중에 미세먼지량을 십 초 동안 측정한 결과, 이번엔 물 먹는 청소기의 미세먼지량을 보면요,
오,
육천여 개, 확실하게 줄어들었죠.
예.
바로 여기 물필터에서 한번 걸러주고 그 위에 자리한 보조 필터에서 한 번 더.
어.
마지막으로 환기구에서 한 번 더 미세먼지를 잡는 겁니다.
물통에 오 리터 물이 차면은 청소기가 자동으로 멈춥니다.
오 리터의 물이 꽉 찼을 땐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물을 빼면 끝! 여기에 청소기 솔만 교체해주면요, 소파 구석구석은 물론이고 창가리개부터 방충망까지 오케이. 이제 물 나오는 청소기로 먼지 잡고 물걸레질까지 간단하게 해결하세요.
한 번에.